영상 시청을 위한 태블릿 이 가격에 가능? 미니 휴대용 충전식 여행용 칫솔 살균기는 여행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도 스위치와 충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사용이 간편하고 UV 칫솔 살균 기능 덕분에 위생적인 칫솔 관리가 가능합니다. 화학 물질이 전혀 포함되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Type-C 인터페이스로 빠른 충전도 가능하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어디에나 잘 어울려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 하나면 언제 어디서나 건강한 구강 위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준비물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미니 칫솔 살균기는 여행과 일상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UV 살균 기능 덕분에 칫솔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어 위생 걱정이 줄어듭니다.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컴팩트하여 가방에 쏙 들어가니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더욱 깨끗한 구강 관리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건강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이 칫솔 살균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무선 칫솔 살균기 USB 치과 선반은 현대인의 위생을 책임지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강력한 UV 소독 기능으로 칫솔의 세균을 99.9% 제거하여 건강한 구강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컴팩트하여 욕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충전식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ABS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이 제품을 통해 매일매일 깨끗하고 안전한 칫솔 사용이 가능하니 소중한 미소를 지키고 싶다면 반드시 추천드립니다.